와, 어?
와, 세상에.
이게 이거라고요?
아, 좋습니다. 어, 근데 음, 여기 왔다.
오, 빌라주.
보졸레 빌라즈 누보예요?
좋네, 훌륭하네. 되게 좋은 거였네.
빌라주 누구?
그때 보졸레 누보 먹고
이런 거 주지 마.
너무 주지 말라고 작년에
나한테 왜 그러냐? 어, 색깔 봐봐.
아, 맞네.
신기하죠?
그때도 지금 여기서 계속 그냥 어, 별로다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저희가 보졸레 누보 마시면은 지금
어떠 어떻게 평가해요?
응.
빈티지가 어떤지, 얘가 가지고 있는 모습이 어떤지, 그 구조, 구조감에 대해서 표현되는 것들이 어떤지 이렇게 상태 파악을 해야 된다고요. 지금
어떻게 알아요?
딱 맡으면 알지.
음.
왜 몰라?
아, 뜨거운데 그런가?
열감 느껴지고 십삼 도밖에 안 되는데 과실 느낌이 굉장히 조금 힘이 없게 느껴지고 입에 들어갔을 때도 구조감 대비 입에서 더 알코올감은 더 치고, 그러니까 결국은 너무 여름이 뜨거워져서 알코올이 급격하게 참으로 인해서 구조감을 채우지 못하고 섬세함을 잃으면서 표현된 와인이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보졸레 누보는 원래 이런 식으로 표현되는 경우가 굉장히 드문데, 코에서 열감이 느껴지는데 레드 과실 쪽으로 빠져있고 그러면서도 주시한 느낌을 가지고 있지만 그거는 이제 품종의 특징인 거고, 근데 거기서 이제 이렇게까지 익었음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이런 느낌이 없다는 거는 십삼 도에 지금 얘네가 딴 거고,
음,
응.
만약에 십삼 도에 따지 않고 그대로 뒤로 뒀더라면은 더 무겁고 되게 거친 와인이 됐을 가능성이 되게 높고,
응. 응.
음,
이제 요즘에는 십사 도, 십오 도까지 올리는 보졸레가 많은데 이제 그 급이 높은 애들이 이거를 케어를 한다고 했을 때 마저도 이것보다 훨씬 더 여타, 여태까지 보여줬던 그런 섬세함과 이제 finesse라고 불리는 그런 이제 단어를 쓸 수 있는 와인들이 아니게 되는 거죠. 훨씬 더 덩치가 커질 거고 과일의 뉘앙스나 이런 것들이 조금 힘이 없게 느껴질 거고 오히려 이제 그러면서도 되게 코에서는 열감이나 입에서도 그런 느낌이 아마 다른 애들조차도 그렇게 느껴질. 자, 매도 먼저 맞아요.
맛있어 보이게 생겼.
블라인드 안 볼까요 저희? <laughs> 오늘, 오늘 뭐 그냥, 그냥
아, 지금 아 뽕만 가게 하자.
내가 봐서 아무도, 아무도 말 안 하다 갈 것 같은데.
작정상에 뽕만 가.
어, 그냥 겉에 색이 살짝 빠져 있고 컵 이제 뭐 눈물에 눈물 자국 색도 좀 있는 것 같아서 껍질이 조금 두께가 있을 것 같고 나이는 그러니까 들었거나 뭐 아니 근데 전반적으로 나이가 좀 든 것 같아요. 색이 살짝 빠져 있는 게 뭐 그다음에 뭐 코에서 마른 과실 쪽 나는 것 같고 좀 약간 힘, 그 저는 이제 고춧가루 같은 피라미, 피라진? 약간 이런 향이 좀 나서 뭐 그러면 사실 이제 카프 <laughs> 프랑스에서 카프 만드는 데가 이 정도 퀄리티면은 루아르 쪽이 아닐까 해서 루아르 쪽을 생각을.
음. 음.
봐요, 아까 말했던 게 맞잖아. 샤또 이거는 아, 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까프는 확실하다. 지금 까프라는 거를 확신을 하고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blind tasting을 한다는 거는 결론은 제껴두고 왜 그거여야 하는지 눈, 코, 입을 가지고 그 정도는 정확하게 해놓으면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게 가짓수가 몇 개가 안 남는데 정해놓고 계속
음, 음, 음,
그걸 맞춰서
그걸 이게 뭐 만들려고 하잖아요. 만드는 게 제일 멍청한 tasting이에요.
음,
Tasting을 눈에 보이는 걸 하고 나서 A라고 해놓고 만약에 A가 아니고 B임에도 불구하고 A처럼 만든 B면 이 tasting을 잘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계속 답을 정해놓고 뭘 찾으려 그래.
음, 음.
답이 이미 정해져 있잖아요, 계속.
삼십 년?
카시였구나.
까베르네 소비뇽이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아, 카시였구나.
아. 까프라고 얘기하기에는 어, 까프 피라진 느낌은 조금 더 좀 화해요. 화사하고 그리고 입에서 볼륨감이 이 정도까지 있을 수가 없죠.
음,
이 정도가 나이가 들었을 것 같으면은 이제 까프 같은 경우는 입에서 훨씬 더 가벼워져 있어야 돼요. 삼도가 훨씬 더 날카로워야 되고 까베르네 소비뇽은 그거를 조금 더 이제 메꾸고 보완해 놓은 품종이니까 이제 그거를 감안을 했었어야 되는 부분이고, 까프가 나이 든 느낌을 본 적이 없으니까 아마 그거에 대한 데이터가 없어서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고, 일단 눈에서 그걸 했었을 것 같으면은 조금 그걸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음, 아,
그리고 입에서 잘 느껴보면은 탄닌 부분이나 이런 것들이 보르도 애들 나이 들었을 때 느낌이 나. 그러니까 까베르네 소비뇽이 나이가 들었을 때 느낌이 나거든요, 확실히.
어,
색이 엄청 진한데?
옷이 엄청 벗기기 쉽게 생겼.
뭐 껍질 두꺼운 것 같고, 네, 당연히 알코올이 좀 차 있는 것 같고, 이제 코에서 느꼈을 때 과실 뉘앙스나 이런 것들이 되게 조금 잘 익은 느낌이 나면서도 fresh한 느낌이나 이런 걸 공존하면서도 이제 이 정도 도수를 채울 수 있으면 고도가 어느 정도 있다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고, 과실 느낌이 되게 풍성하면서도 약간 바이올렛 느낌도 있고 스파이시한 느낌도 있고 화한 느낌도 있는 거로 봐서 되게 열감이나 이런 것들을 다 좀 충분히 다 이제 밸런스와 같이 잡아갈 수 있는 이제 생산자 자체도 괜찮게 잘 만드는 집인 것 같고, 지금 코에서 보여주는 느낌이 되게 엄청 다채롭지는 않아서 이제 조금 또 시간이 조금 부족해가지고 보여주는 모습이 지금 조금 한정적이긴 한데, 근데 입에 들어갔을 때 탄닌의 양도 굉장히 많고 탄닌의 텍스처도 어느 정도 있는 걸로 봐서 이제 땅 자체가 이제 이런 것들을 뽑아낼 수 있는 땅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이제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바이올렛 느낌이나 뭐 자두 느낌이나 이런 느낌을 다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이 결국 뭐 시라 아니면 까리냐 뭐 이런 쪽일 건데, 근데 고도가 높은 곳에서 시라를 심는 경우는 많이 없으니까 이제 그래서 네, 딱 스페인 네, 프리오라 까리냥 베이스에
복구통을 쓸 수, 네.
애지 않을까.
대박 힌트였다.
아주 힌트였다.
아니면 뭐 시실리의 땅 자체가 되게 뭔가
그쪽으로 카메라 앞으로.
아, 어차피 이건
초반에는
뭐야? 아, 좀 빨리 좀 보여주세요.
뭐예요?
나파벨리? 시라?
나파벨리
아, 나파벨리 시라.
어.
시라 백은 아닌데 시라 베이스에
백이 아니야 또.
그래.
시라 베이스에 블렌드.
신대륙으로 계속 얘기해서.
부대로 신대륙
뭐 섞였어요 그러면?
어, 실화다.
컨닝, 컨닝.
이건 전형적인 실화인데.
이거는 누구 거예요?
제가
강훈이 이제 들고 좀.
이것도 언니 왜 빨리 안 나와?
되게 산도 날카롭고 되게 레드 쪽으로 빠지면서 되게 드라이드한 느낌 내고 알코올 도수 높은 것 같고 볼륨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되게 fresh한 느낌이나 이런 것들 같이 공존하고, 게다가 새우크 느낌 별로 없고 되게 모던한 느낌이 아닌 느낌의 끼안티.
예. 음.
음.
네, 지금 아이가 좀 아파가지고
음.
어디가 아픈 거예요?
어, 약간 배가 아픈. <laughs> 여러분의 즐거운 와인 생활을 리우디와 비노이스타가 책임지겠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에서 리우디를 검색하세요. 기대했어요.
네.
음,
어.
아, 이래라고?
바르베라?
네.
아, 진짜요?
어?
그래서 이게 좀 아쉽.
밟아.
더, 더 완전
네, 바르베라.
바르베라인데.
일사,
바르베라인데?
네, 그래서
일사.
바르베라인데 이렇다고?
바르베라인데.
네, 그래서 더 아쉽. 좀 너무 아쉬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 보면은 이게, 이게 세워져 있다는 게 티가 나는 게 위에는 딱딱하잖아요. 세워 있는 거예요.
쫄렸네. 완전
완전
예.
쫄렸네.
잘렸네.
위에가 아예 공기가 다 통한 거예요. 산화가 진행이 된 거예요. 진행이 된 만큼 오래 서 있었다는 거고, 이래서 마트나 백화점에 있는 올빈을 고르면은 위험해요.
아,
왜냐면 보관이 똑바로 안 되잖아요.
음.
빈티지가 얼마 안 된 건 상관없어요. 그 데, 막 와인이란 게 데미지가 막 한순간에 막 이렇게 막 먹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막, 막 갑자기 우리가 막 아프리카에 던져놓고 이런 게 아니면 괜찮은데, 이거는 이제 이게 딱 봐도 밑에가 굵고 위에가 얇고 끓은 흔적도 있고 이제 이만큼의 데미지, 이런 이제 모습이 보이는 코르크는 가지고 있는 데미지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음.
네. 에, 감사합니다.
근데 얘는 이제 십삼밖에 안 됐어. 십삼 도밖에 안 됐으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신기하고.
이게 더 이제 fresh한,
다시 끼안띠를 가야 되나?
fresh한 약간 좀
난 사실 이태리 끼안티
허브 느낌 좀 나고.
어.
브루넬로 뭐 이쪽 생각을 했는데.
브루넬로 치고는 입에서 볼륨이 또 똑같은 얘기하고 있어. <laughs> 데자뷰다 씨.
이태리, 이태리, 이태리,
네, 이태리 끼안티 갑니다.
그러니까
이태리 끼안티.
이태리.
딱 내가 느끼는 게 아까 퍼플 이게 퍼플 이게 가- 아까 차, 약간 이게 퍼플이가 좀 강해지면 아까 그런
음, 음.
그 포푸리와 얘는 과실 느낌이 그래도 조금 살아있고.
느낌 나는 거고. 예. 음. 와, 비디 호재 리소스라고?
비디엠이에요. 아? 비디엠이야.
그래, 비비.
얘도 컨디션부터 있네.
아, 마상이 마상.
아니 아니에요. 일삼이라 그런 것 같아요.
일상이라.
아, 와, 포제 리소스야?
근데 일삼도 좋은 그거였는데.
야, 이거 며칠 전에 나 일 호 먹었는데.
반상.
<laughs> 노래.
뭔데?
그 김필 아닌가?
아, 와인은 좋아요. 근데 되게 어렵네요. 제가 잘 모르는 캐릭터.
어?
<laughs> 와, 세상에.
아,
와, 와.
어? 이게 이거라고요?
와.
아 이거 떡볶이 이제 먹어서 테스트 못할 것 같아요.
저희는 재밌는데 손님이 싫다 보니.
너무 싫.
그래서 말을 못
일단 과실 느낌은 드라이드인데 오크를 새우크를 진짜 많이 샀어요.
드라이하고 검, 검은 과실.
많이 썼죠.
네, 그래서 풍성한 느낌이 나요.
검은 과실.
근데 풍성한 게 아니고 과일 자체는
음.
과일이 풍성하지 않은데.
풍성한 게 아니고 오크를 덮어놓은 거예요.
아.
아, 그런 거예요? 이게
아유, 칠레 만약에 칠레 까쇼라고
어, 칠레.
진짜 많이 가면 칠레까지
아니 아니.
와, 칠레 생각 못했다.
진짜 많이 가면 전 칠레까지 가는데.
만약 아니 까쇼를 얘기했잖아.
어, 근데 이 약간 묘한 나의 그 느낌의 칠레
잠깐 까쇼를 얘기했잖아. 까
tasting이 어렵네 이게.
어디지?
스크류케비.
스크류캡인데.
그러니까.
그래.
호주네.
호주네, 호주. 아.
어, 다 틀렸네.
그 싫어 같았어.
아, 전 아니었다.
야, 그러면 다 아니 이거.
비노이스타 수익. 근데 사실 그래 그런 것도 있어요, 이유가. 근데 사실
그럼 그거 들고 오면 되지.
일탈?
진짜 아무도 프랑스 없구나. 전 바롤로 가겠습니다.
청주, 청주.
이 와인이 이거였어.
지금 이번 와인 어떤 거야?
이 와인이 뭐였어?
이건가?
파울러, 파울러.
오늘 다들 약속하신 거예요?
진짜.
이것도
감독님 맞네.
또, 오, 비온 디저트.
와, 뭐야?
저도 보디.
아.
아니야?
비디엠 인류
토레네.
여기서 파는 건가?
이거 영상으로 찍어요? 찍을 때?
영상이요.
음.
사진은 다들 많이 찍으십니다.
일육.
심지어
이거 영상 같은데? 그냥 이태리가 아니라.
이것도 이태리 같은데.
너도 이태리 아니야.
얘 이태리 같아.
바로 그냥.
<laughs> 이것도 이태리 같은데.
그래서 이건 뭔가요?
진짜 이건 이태리.
혼자 그렇게 보면은 재미없잖아. 보여주면서 딱.
세상에.
이벤트 이태리의 저주.
이게
핏 이태리의 저주.
그냥 여기서 다 줘.
안 돼. 이렇게.
랑게네요.
양계.
와.
랑게? 얘기해주세요.
뭘 가격을.
아니 그렇게 끝판왕이라고 자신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갑자기 어떤 사랑이 생각나요?
아, 뭐야 이거. 자, 자, 자.
츤데레 츤데레 츤데레. 아 뭐야 하면서 좋아해.
아, 기대인 거.
이게 아주 좋아.
일단 호주 호주 아니면 고비야.
저거 저 전빈이요.
음.
음.
어?
어.
리박 일 일.
리박 일일?
어?
다
이봐.
다 맞았네.
맞췄어. 다 맞췄어.
오, 대박.
다 맞췄어. 와. 다 맞췄어.
우와.
아니 뭐.
대신에 플랜치가
가서.
아,
얘도 네 시간 나왔더라고요.
어디 어디 갔나요? 와인?
쥐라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집 집.
지나요.
네?
집이요?
아니 뭐 지란 거는 당연히 맞출 거라 생각을, 아니 그러니까 맞출 거라기보다 뭐 이렇게 그 정도 지역은 프랑스니까.
오늘 욕 먹이려고
음, 저는 이제 퀄리티가 꽤 높다고 생각이 들어서 사실 그래서 장마클 저는 어, 장마클 방금 나도
네. 저도 마클 방종.
아, 방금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다른 생산자. 나, 나 이거 알아.
뭔데 이거?
봤어. 이거, 이거,
제네라시옹 네프.
이거 얼마 주고 샀어?
왼다리 왼다리. 우리 부르는 왼다리.
아까 한 장 버려가지고.
가격이.
진짜 사이즈.
음.
음.
금집이 그 딱, 둘 다 맞죠? 다른 와인이고 어떤 게 더 취향이다고 할 수 있는.
어머니, 방송 들어올 때 얼마 버리는 일본.
품종은 똑같은 거.
어, 뭐야 뭐야?
품종 달라요.
먹으면
똑같은 똑같은.
수 스무 명 넘게 들고 왔어요.
얘는 얘는 품종 품종 달라요.
Well, I'm happy on my own. At least most of the time.